뛰자.
안 뛰어, 안 뛰어.
아니, 저기 밀어봐. 내가 작업해줄게.
응, 가자.
엄청 밀.
아, 좀! 바코드 개피야.
어, 뭐. 밖에 내렸다.
개피야. 그치.
하나 더, 스나.
도망가. 이거. 나이스.
아니, 아니.
비야, 작기야, 작기. 스나야.
스나 있을 게 아직도?
좀 희한한 거 들고 있네.
인피스.
앞에.
진짜.
나이스. 옆, 옆, 옆,
에헤이.
위치 좀.
옆, 옆.
문디
아직 알갈고,
드럼 옆에. 그 구석.
알갈고 들어간다.
어, 빠졌다, 빠졌다.
안 들어가.
박스 통과.
셔터, 셔터 드럼.
쉬어, 쉬어.
들어갔어. 큰 들어갔어. 큰 지게차에서 옆 본다.
이게
큰 지게차, 다시 큰 안, 중간, 설대로 안 보여. 왔다.
바로 옆에.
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이스!
어.
허리 접어들이. 내가, 내가 접어줬다잉.
역시.
아, 손 씻고 온다 그랬는데 손을 한 번도 안 씻었네.
어허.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동자 신났음 지금.
왜?
몰라. 갑자기 자기가 우는데. 어, 이거 이럴 때 어떻게 반응해야 돼요? 형? 남자라면?
게임 꺼야지.
콘티.
<laughs> 어, 수고하셨습니다.
게임 꺼야지. 어, 가자.
내일 봬요.
고생했다.
어, 어, 하지만 대형 찍어야 돼. <laughs>
아이씨, 혼쭐이 내 거 먹었어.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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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안 쉬어. 다시 셔터. 개구 밑으로.
자,
아이, 개구 밑에 둘이야.
어, 큰 데도 있어. 어, 큰데 삐만 자고 빠지노. 큰설, 아, 큰데 왔다. 너 내 거 좀 와봐. 형.
음.
아직, 아직, 아직.
있지?
아니, 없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스나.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갔어. 오른쪽, 오른쪽.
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내 거 사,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안, 안 보인다. 오른쪽에 있어. 네가 앉아가지고 안 보여가지고. 왔다.
어, 허리 또 접어졌어.
잘 잡네.
이거 꺼야지.
작디 창 하나.
<laughs>
말아 뒤치기 간다.
작디,
이 사람도 작디 아닌가?
작디.
작디 맞아?
어, 작통으로 됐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쉣.
저 사람 두 번 접었대.
잘했지.
척추교정 제대로 시켰네.
어,
어, 어, 어, 이 뭔 삐인데?
몇 개.
원래?
연막 이거 첫, 첫 번째 연막 좀 빅살인데? 창문이 안 가려져.
그러니까 완전 누군데? 한 번에 안 써고.
창, 창문이 안 가려져, 창문이.
누군데 저거?
여기다 깔아야지, 여기다.
범인 찾아라. 보라색, 보라색 연막 범인 찾아라. 옆조심, 옆조심, 옆조심. 옆조심해라.
왔다.
옆, 옆, 옆 갔다, 옆 갔다, 칠백 호.
잠깐만, 연막 하나 더 깔고.
나이스.
아씨, 옆, 벽, 서벽, 서벽, 개피, 서벽, 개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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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개구 하나.
나이스.
또 접어졌다.
하나.
창.
야, 이씨, 삥. 저번 허리 세 번 접었디.
작게 차디. 작게 차디.
아디 차디.
작통으로 빠졌어. 올라갔다.
미션이가 허리 접는 거.
나 모니터.
음, 그냥 내 걸로 위에 봐봐요, 창문.
나 보니, 모니가 돼. 아예.
어때?
작게 모니가 돼.
셔터리, 셔터리. 흥건데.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오씨, 언제 들어갔노?
음, 가고.
나이스.
이거 데자뷰 아니죠? 저 사람 아까 전에도 죽은 것 같은데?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딴 데 가야겠다. 옆 조심, 옆 조심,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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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이거 옆 같은데? 이거 거의 백 퍼센트 옆 같아. 반시에서 잡아갖고. 이 개구만 봐주면 딱인데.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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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백호 들어왔다.
아, 자.
어디 봤다. 작 들어왔네, 작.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설이었어.
옆, 반샷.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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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하나, 셔터 하나. 반무태 셔터. 옆으로. 이게 아니야. 옆에 반무태. 어.
계단.
옆.
오, 나이스.
아군이
어우.
아,
패배하였습니다.
점프샷을 막 때려버리네. 이번 당했다.
응. 못 잡았다.
내가 옆을 나가줘야겠다.
연막 내가 칠게, 먼저.
형, 작대 삥 쳐줄게. 작대 삥 쳐줄게. 삥 하나, 삥 두 개.
무빙! 어,
교호 밑둘.
와우. 통 하나. 저 사람 허리 지대로 접히네.
적배, 적배. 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왜?
짜증나.
잡았잖아.
못 잡아.
나왔잖아.
러쉬 됐으면 되지. 뭘 더 바라노. 뺏겼으면은 착한 욕이 인정.
이렇게 짜증났지.
못 뺏으면 못내.
야,
설대 하나, 적배 하나. 밥 먹지 않겨.
일 층 하나.
뭐야? 통 개피 둘. 바코드 하나 개피고.
옆 하나.
어? 설대, 설대,
아!
어, 저 설대 안 죽어. 필.
설대.
깜빡.
적배.
나이스.
바코드는 개피야. 어, 적배 둔.
어, 뒤치기. 아,
적배 컷. 아이씨.
아, 뒤치기 소리 났었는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바코드가 두 명이구나.
한번 가자.
아, 이거 뒤치기만 아니었으면, 씨. 이 무조건 자간에 있네.
아, 이거 개피인데. 소통 둘이야.
이 층 하나.
이거 자간둘이야, 자간둘.
반샷, 반샷. 컷.
밥 먹자랑 김피스 있다.
반샷, 뒤쪽에.
그, 형, 그거 좀 뒤치기 받아야 줘. 내가 좀 볼게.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그 낚시파.
소리는 연막이 뒤치기 보고 있어.
낚시.
나이스. 뒤치기 봤다, 다.
옆, 옆,
삼박디.
옆. 아, 반셔, 뭔데?
삼박디, 삼박디 둘, 삼박디 둘.
반셔, 반셔. 뒤치기 하나 갔어.
음.
바코드 갔어, 바코드. 뒤치기 바코드. 그치.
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많이 박았는데, 안 죽네. 안 죽어. 자간에 졸라 많네. 진짜. 한무대기는 한무대기야. 나삥. 김피스도 있다. 뭐야, 이거? 오, 다행이네.
아, 쌈박 개피.
이거 자간에 있는데. 삼박디, 삼박디.
네, 쌈박 왜 편이야?
아니야, 있어. 자간 삼박이 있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오, 내가 오래오래 봤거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짜증나, 짜증나. 나 혼자만 계속 주고. 떠나야지. 나 죽여버릴 거야, 승아로.
한번 떼어볼게.
더블 킬.
이거 컷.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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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잡아, 잡았어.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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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설하시면 됩니다. 뭐, 또 왔다! 와, 작대기 너, 너무 좋아하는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저 형님들.
얘네들?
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옆 좋았다.
방금 작, 작 보자. 작 네 명, 네 명, 네 명에서 네 명. 여기까지 다섯 명.
돼지는
작을 너무 좋아한대요. 작한둘. 아, 이거 표창 있으면 딱인데. 그럼, 없어, 없어.
없나?
빠다야, 나.
하얀색이라 그냥.
가설 때.
옆 하나.
옆컷. 왼쪽. 뭐 못 잡았어?
나이스. 쳐, 쳐.
허리 접어 들어갑니다. 오, 미안.
오, 굿.
접배, 접배. 허리 접힐 뻔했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뭐야?
스나 아니야?
맞아, 맞아.
적배 스나다, 적배. 적배 이 층.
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깝샤.
마지막에 삼 킬 했네. <laughs>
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 You wanna be tough, that's a rule at school. Never tough enough, so you play it cool. Someone call you out, wanna make a bad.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 He's got the flair, don't wanna be a chicken, you're a macho man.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 not a no-no. You go higher, you go faster. What if it comes to a massive disaster?